I love you, my sweetheart.
네. 아, 네, 준호 오빠. 어제 미드나잇 때 저를 선택한다고 했는데 왜 안 했습니까?
아, 그게 고민 되게 했었는데요. 오늘 되게 의외의 모습을 많이 봤어요. 태희 씨에 대해서. 근데 아까 인터뷰 때는 잠깐 말했었는데 제가 <clears throat> 어머니랑 이제 떨어져 <laughs> 뭐 어머니로 느끼는 건 아니고요. 어머니로 느끼는 건 아니고요. 그래서 나이 같은 거는 예전에는 좀 따졌었는데 이제는 나이 같은 게 솔직히 저한테 크게 중요하지 않거든요. 아무튼 고민 고민하다가 그렇게 그냥 제가 좀 더 마음이 가는 쪽을 한 겁니다.
태희 씨한테 질문하겠습니다. 저희가 일요일 날 오후 4시쯤에 한국에 가잖아요. 같이 저녁 먹고 집도 가깝더라고요. 집에 바래다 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신지 얘기해 주세요.
일단 그날은 부모님이 대리로 <laughs> 나오실 거기 때문에.
더 잘 됐네요.
<laughs> 네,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직장이 좀 가깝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만나서 밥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여행은 여행이고 방송은 방송이고 저는 태희 씨를 보고 싶으니까 앞으로 그 솔직한 질문을 한 거예요.
지금은 저의 호감도는 1위는 준성 씨예요. 근데 이게 계속 커질지 안 커질지는 솔직히 오늘 저도 좀 많은 걸 봐서 솔직히 사실 그 전까지는 당연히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.
태희 누님께, 태희 씨께 <laughs> 질문을 하겠습니다. 오늘 준성 씨랑 준호 씨에게 이렇게 중간 선택을 받으셨는데 최종 선택에서 누구를 더 선택하고 싶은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재호 씨? <laughs> 재호 씨?
지금 그냥 둘 중에 그냥 더.
아니, 왜 둘 중에 선택해야 되죠?
둘이 받으셨으니까.
받았다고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요. 네.
네.
네. 저는 되게 운이 좋게 데이트를 다 해봤는데 재호 씨랑만 안 해본 것 같아서. <laughs> 네, 재호 씨랑도 해보면 어쩌면 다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
아직 거기까지는 생각 하지 않았습니다. 네, 재호가 진짜 제 외모적으로 제 이상형이에요. 재호 씨가.
올인하지 않았다면.
네, 저 진짜 표현했을 거예요. 네, 근데 오늘 솔직히 제가 조금 그 표현한 거예요. 그래서 재호 씨랑만 데이트 안 했으니까, 예, 하면 그 조금 열린 것보다 좋으면 바뀔 수도 있다고 얘기를 암시했는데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. <gasps> 어떻게 해요? 저 너무 솔직했나요?